저녁 때 다 됐는데 뭘 그렇게 먹어?
아, 요즘 속이 허해서.
가을 타는구나. 하여튼 너 보면 신기해. 몸집은 조그만 해가지고 먹는 게 다 어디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.
박쌤?
네?
박쌤, 이거 지난달 생활비?
아, 아니에요. 말씀드렸잖아요. 생활비는 안 받겠다고. 저 때문에 여기서 불편하게 지내시는 건데.
No, no, 이거 줘야 내가 편해서 그래요.
아, 아니, 괜찮아요, 진짜.
에헤이, 받으시라니까 그러네. 아이, 너도, 너도.
아, 왜 이러세요?
아이고, 에이, 안 돼요.
진짜 필요 없어요. 아, 진짜.
원하시는 거래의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 카드와 명세표를 받으십시오.
언니, 고마워요. 전 중간에 잘려서 돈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바닥 뚫고로 오케이 만세! 아싸! 언니, 나왔어요. 아직 저녁 안 드셨죠?
응, 이제 막 먹으려고.
아, 그럼 이걸로 저녁해요. 여기 햄버거 패밀리 세트.
네가 무슨 돈이 있어서?
진이 그거 길바닥에서 주운 거야?
에이, 아, 방송국 일한 거 잊고 있었는데 입금이 됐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이거.
이게 뭐야?
아, 참. 얼마 안 되지만 생활비 쪽으로 좀 넣었어요.
에이, 안 그래도 돼.
아, 아니에요. 그동안 꽁으로 먹고 자고 한 거 생각하면 더 드려야 되는데 얼마 못 나왔어요.
아, 받아도 되는지 모르겠네.
박쌤 받아요. 진이도 그래야 맘 편해요.
맞아요. 받으세요.
그래, 고마워. <laughs> 지원이 건 남겨둬야겠네.
오, 맛있겠다.
<laughs> 와.
어? 어, 엄마. 왜? 돈? 얼마나 필요한데? 아, 내가 그렇게 큰 돈이 어딨어. 아, 그래서 당장 꼭 필요한 게 얼마야? 그래?
나 마트 갈 건데 뭐 먹고 싶은 거 없어? 진이야.
에?
무슨 생각을 그렇게 마트 간다고. 생활비도 넉넉하게 받았으니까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. 뭐 먹고 싶어?
아, 먹고 싶은 거 없는데.
어, 웬일이셔. 혹시 중간에라도 생각나면 문자 줘.
네.
생활비를 내고 당당하게 사는 길과 생활비를 돌려받고 비굴하게 사는 길. 당당한 길과 비굴한 길, 당당한 길과 비굴한 길, 당당한 길과 비굴한 길.
언니 잠깐만요.
어, 왜 그래? 아, 먹고 싶은 거 생각났어?
아, 저 그게 아니라 진짜 진짜 죄송한데 저 돈 다시 돌려주시면 안 될까요?
어?
아, 죄송해요. 사실 엄마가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 그래서요.
아, 그래?
죄송해요, 언니.
아니야, 뭐 신경 쓰지 마.
아, 대신 언니 저 돈 벌어서 생활비 낼 수 있을 때까지 이 집에서 십 원도 축내지 않을게요.
어?
아, 저 정말 작게 먹고 작게 싸고 저 정말 정말 안 쓰고 아껴서 오히려 돈 벌게 해드릴게요.
진이 정말 짜장면 먹을 거야? 여기 짜장면 정말 기똥찬데?
네, 전 생각 없어요. 어, 그거 제가 치울게요.
No no no, 내가 하면 돼.
아, 아니요, 아니요, 제가 할게요. 주세요.
알았어. 그럼 부탁해.
너 뭐 하는 거야?
아, 전 이제 이 그릇에 밥 먹게요.
그게 무슨... 에이, 됐어, 하지 마.
아, 아니에요. 전 정말 이만큼만 먹으면 딱 좋아요.
진이 그거 짜장면 또 뭐야?
아, 이렇게 먹으면 짜장밥 되잖아요.
반찬도 같이 안 먹게?
아, 이거면 반찬이죠 뭐. 괜찮아요.
왜 그래, 진짜.
아, 언니, 전 정말 이만큼만 먹으면 돼요. 아, 그리고 이것도 얼마나 맛있는데요.
진이 햄스터야? 뭐 하는 거야?
저 원래 껍질을 더 좋아해요. 껍질에 비타민이 더 많거든요.
그래도 그렇지. 얼른 이거 먹어.
음, 아니에요. 전 이게 더 좋아요. 아, 이렇게 하면 저도 좋고 음식물 쓰레기도 안 나오니까 봉투값도 아끼고 일석삼조잖아요.
혹시 생활비 때문에 그런 거야? 그거 신경 안 써도 돼.
음, 아니에요. 전 진짜 이게 더 좋아서 그러는 거예요. 음. 아줌마, 저 빌려간 오븐 가져왔어요.
어, 거기다 둬.
에? 어, 잡채네요.
어, 참기름 너무 많이 넣었더니 느끼하지 않을래나 모르겠네. 간 좀 볼래?
그럴까요? 음, 간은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음.
무슨 간을 그렇게 체하겠다.
음. 저 원래 이 집 집에서 이 정도는 먹어야 알아요. 음. 어? 해물탕 하시나 봐요. 이것도 간 좀 봐드릴까요?
아, 아니야, 아니야, 괜찮아.
아유, 간 좀 봐야겠어요. 좀 짜 보이는데.
왔어요?
아, 네. 아유, 저 밥 한 숟갈만 주시면 안 돼요? 해물탕이 너무 매워서. 네, 딱 한 숟갈만 먹을게요. 아, 매워.
어머.
아, 어머, 안녕하세요.
뭐야? 왜 저래?
몰라. 간 좀 봐달랬더니 음식을 아주 반이나 먹고 가네.
언니, 이거요.
이게 뭐야?
아, 제가 돈으로 생활비는 못 드렸지만 언니한테 앞으로 돈 벌게 해주겠다고 그랬잖아요. 아, 제가 그동안 아낀 거 정리한 거예요. 아, 제가 그동안 사용한 돈은 물값 정도고요. 아, 그동안 제가 먹은 밥은 전부 버리기 직전에 밥만 먹었고요. 아, 전기도 언니랑 줄리엔이 쓸 때만 같이 사용했어요. 아, 이 종이도 언니가 쓰다 남은 에이포 용지 뒷면을 이용해서 직접 손으로 그린 거예요. 컴퓨터랑 프린트 전기세랑 토너값 아끼려고요.
뭘 이렇게까지.
앞으로 줄리엔 화장실 갔다 오면 물 내리지 말아요. 제가 한 번 더 쓰고 내릴게요. 아, 세수도 쌀뜨물로 하면 되니까 쌀 씻고 남은 물 버리지 마시고요. 앞으로 이런 식으로 소비는 더 줄이고 새어나가는 돈은 더 발견할 거예요.
이러다 우리 진이 덕분에 부자 되겠어.
그쵸? 아, 냉장고 청소 자주 하면 전기값 절약할 수 있다니까. 저 지금 냉장고 청소하러 갈게요.
진이야, 너 왜 그래?
박쌤 너도요. 진이가 이렇게 해야 마음이 편하다면서요. 근데 진이 꼭 하이브리드 자동차 같지 않아요?
하이브리드요?
왜 기름 적게 먹고 연비가 되게 좋은 자동차.
진짜 하이브리드 진이네.
짜장면 먹고 나면 또 비벼 먹고 단무지 초절임에 반찬을 하고 옆집 간 보면서 끼니 때우고 생선 뼈는 확 발라먹고 컴퓨터 검색은 사 초면 되고 과일은 껍질이 더 맛나는 거고 냉장고 청소해서 전기 아끼고 누정과 누수는 다 잡아내고 난 아껴 아껴 아끼고 아껴 내가 아낄수록 아끼면서 그냥 살겨. 난 아껴 아껴 아끼고 아껴 내가 하는 행동 모두 절약 진짜 아껴.
멀리서 누가 날 부르는 소리 자꾸 가슴을 두드려.
여자 이름이 공산품이 뭐야, 공산품이.
내 이름을 바꿔줘 진짜.
이름 바꿔줘.
이놈의 자식들이. 니들은 이름의 뜻이라도 있지. 난 아무 뜻도 없이 이름이 공깃밥이다. 이런 나도 살겠는데.
One, two, 하나, 둘, 셋 모두 같이 모여 짧은 다리를 더 높이. 우우우.